이 땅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하고 세밀하게 사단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영으로 성도와 동행하십니다. 이 사실을 알면 큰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로 3장 14절까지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예수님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와 함께 하셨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잠언 3장 5절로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지도하십니다. 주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사탄이 눈에 보이지 않게 세밀하게 활동하는 이 세상에서 오직 성령의 인도를 받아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